뭉치야, 이놈들 막 삼식이 삼돌이 완전히 난장이 난장판. 이 뭐하냐? 뭐하냐? 뭐하냐 너? <laughs> 아이고 참. 아주 이제 아침 먹고 커피 한잔 먹고 또 청소해야지. <laughs> 어이구. 그래도 오늘은 어제 오늘 조금 더 덜 덥다. 가을이. 어이구, 요즘 가을이. 어이구, 니 거기 에어컨 틀면 거기 찬바람 나오는 거 알고 있지? 삼돌이 삼식이 늘 거 있더만. 오늘은 열 시 다 됐는데 아직 에어컨 안 틀었어. 오늘 시원해. 가을아. 어이구. 오늘 올리는 영상이 니가 없었어. 응? 엄마 아침에 밥 먹고 왔는데 요즘 엄마 또 계속 오니까 우리 가을이가 또 엄마 안 기다리고 또 놀러가고 그러더만. 응? 동생 짜장이도 왔다 갔어. 어제 왔다 갔어. 응? 가을아, 그 친언니야 같이 밥 먹어. 그 뭐 같이 먹더만. 언니야 언니. 까실이 언니보다 한 해 먼저 낳았던 언니야, 친언니야. <laughs> 까실이 오니까 쫄았다. 까실아, 언니하고 같이 밥 먹어. 응? 아이고 참. 그래도 우리 까실이가 많이 착해졌다. 언니보다 안 어른거리고. 거린이 금방 코코 같이 먹대. 그래. 나이 들어가면서 싸우지 말고, 어? 보기 얼마 좀 넣어봐라. 응? 응. 코코, 저 애기 이제 거의 다 키우나니까 이제 닭가슴살 꼭 안 줘도 되네. 응? 응. 코코 밥 먹어?
사실도 언니 밥 먹으라고 가만히 있어주나. 음, 착하다. 음, 가을이도 오늘 일찍 들어와 있네. 음, 음, 코코 같이 밥 먹어. 짜장아, 짜장이, 얘 누나들 다 있네. 짜장아, 너그 누나 여 셋 다 있네. 이리 와봐. 아이고, 그러고 우리 짜장이가 어쩌다 보니까 막내 남동생이 됐네. 응? 짜장아, 누나들 여 있네. 저봐라, 가을이 이제 같이 밥 먹는다. 응, 봐라, 같이 먹는다. 삼돌아, 삼식이는? 응? 누구 어디 갔다 왔어? 누가 이거 니만 와 들어왔어. 아직 한참 찾았는데 어두워지는데 왜 없어? 응? 그래, 삼돌아, 너 같이 다녀야지. 따로 다니면 안 돼. 응? 그래, 삼돌아. 저기 호동이도 있고, 뭉치는 여기 있고. 뭉치야, 뭉치, 뭉치야, 뭉치야. 삼식이 뭐 봤어? 어두워지는데 안 오네. 삼돌이 들어와 있는데. 어, 우야도 오네. 우야 오랜만이야. 우야도 오고. 삼식이는 어디 갔어? 응? 어, 저녁이 시원하네. 응, 짜장이도 와 있네. 짜장이 들어왔어? 응, 짜장이도 와 있고. 삼식이 어디 갔노? 삼돌이, 삼돌아, 삼돌아. 어? 삼돌이가 둘이 같이 나갔을 건데. 안 보이노? 우야, 다시라, 이삐야, 삼식이 안 보이는데? 응? 삼식이 안 보여.
어제 오후에 청소할 때까지 있었는데. 삼식아, 삼돌아, 너 어디 갔노? 응? 삼식이 어디 갔어? 왜 얘 혼자만 있지? 어이, 또 얘들 이제 걱정시키기 시작하네. 사장아, 사장아, 삼식이 못 봤어? 삼식아, 응? 삼돌아, 이리 와봐. 왜 니 혼자 있어? 응? 왜 혼자 있지? 조금 전까지 둘이 같이 있었는데. 삼돌아, 응? 어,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어디 갔다 오나, 이거? 삼식아, 니 어디 갔다 와? 어, 놀래라. 어제 금방, 어이, 놀래라, 이 사람 말 뻔했다. 둘이 그래 항상 같이 다녀야 돼. 아이고, 이제 화장실도 없앴다. 화장실도 다음에 또 쓸 일이 없기를 바라는지만은 그래도 놔둬야지. 돈 다 설사도 안 하고 깨끗해서 이제 없앴다. 저기 화장실로 쓰네. 음. 모양 좋대. 대변 모양 좋다. 음, 모양 좋네. 다 덮어야지, 임마. 그만 덮고 말아. 걱정시키면 안 돼. 아재 걱정시키면.
잘 논다. 잘 논다. 산돌이도 이제 잘 노네. 음, 랑이도 왔네. 아, 우리 랑이 오랜만이다. 아직도 호야 쫄쫄 따다니네. 저 두 놈은 오늘 잠 잘 자겠다. 랑아, 아, 저래 도망다니니까 뭐. 여기 낑기 뿐나? 응? 삼식이가 여기 낑기 뿐나? 저놈들 저끼리 저기 와있다. 삼돌이, 삼식이, 너그 뭐야 거기서? 그래도 아직 부르니까 오긴 온다. 삼돌아, 너끼리 거기 가 있으면 어떡해? 응, 삼돌아. 하긴 이제 뭐 다 컸으니까 괜찮긴 괜찮은데. 삼돌이 이리 와. 삼식이 이리 와. 그래도 아직 오니까 오네. 응, 삼식이 이리 와. 맹콤 와. 조심해서. 어, 호야가 데리고 나왔어? 저기 원래 호야 있던 자리인데 호야가 데리고 나왔나? 호야니 삼식이 삼돌이까지 봐주면 이게 가부한데? 아직도 랑이하고 우리하고 일순이 따라 다니잖아. 응? 호야 어디 갔어 이놈들? 삼돌아, 삼식아. 아직 들어가도 안 들어간대. 아이, 요놈들 참. 이제 뭐 다 커서 크게 걱정 안 해도 되는데. 음, 호야가 옆에 있었네. 호야, 호야가 데리고 있었어? 아이고, 우리 호야 착하네. 우리 호야 착하네. 응? 아침에 깡이는 왔다가 까시한 쫓기 갔어. <laughs> 조용히 오면 되겠는데 뭐. 그 떠들고 오니까 까시가 좋아하나 그자. 삼식이 들어와.
아이고, 여러분들. 이리 와. 삼식아. 삼식이. 더 멀리는 안 가겠는데. 호야, 애들 더 멀리는 데리고 가지, 가지마. 아이고. 이제 마당에 풀 다 뽑았더만 봐라. 이제 싹 불어내면 된다. 음, 호야, 뒹굴 한번 하나. 응? 뒹굴 한번 하나. 아이, 우리 호야 착하네. 삼식이하고 삼돌이도 봐줄 거야. 다리 이청거려서 되게 놀랬더만 깨었네. 아, 가자, 호야 맛있는 거 줄게. 들어가자. 응, 들어가자. 요놈들 안 따라 들어온다. 응.